안녕하세요. 2025년 12월, 돈이 대체 어디로 흘러갈까 궁금하시죠? 지금 시장에서 아주 특별한, 정말 보기 드문 투자 기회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오늘 바로 그 핵심을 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2025년 12월에요. 거대한 경제적 파도 3개가 그것도 동시에 한 지점에서 딱 만난다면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이건 뭐랄까, 금융시장에 정말 보기 드문 퍼펙트 스톰이 오고 있다. 뭐 이런 신호나 마찬가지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 거대한 파도는요, 바로 기회를 의미합니다. 진짜 드물게 일어나는 이벤트들이 하필이면 동시에 터지면서 시장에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부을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대체 이 세 개의 파도가 뭔지, 그리고 이게 우리 투자랑 무슨 상관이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자, 이 거대한 기회를 이해하려면 딱 하나의 키워드를 알아야 합니다. 바로 triple easing이라는 건데요. 우리말로는 삼중 유동성 복합현상이라고 부릅니다. 이름이 좀 어렵죠? 괜찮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개념이니까요. 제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삼중 유동성 복합 현상이 뭐냐면요. 말 그대로 세 가지의 엄청난 경제 이벤트가 동시에 빵 터지면서 미국 금융 시스템에 돈을 쏟아붓는 현상을 말해요. 그래서 위험자산, 그러니까 주식이나 코인 같은 자산들한테는 정말 강력한 아주 좋은 투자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죠. 비유하자면요. 시장에 돈이 콸콸 쏟아져 나오는 수도꼭지 3개가 동시에 확 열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그 세 개의 수도꼭지가 대체 뭘까요? 자, 첫 번째는 금리 인하. 다들 기다리고 있죠. 두 번째는 시장의 돈줄을 꽉 죄고 있던 양적 긴축, 바로 QT의 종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정부의 금고가 열리면서 돈이 풀리는 tga 잔고 감소입니다. 바로 이 세 가지가 2025년 12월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꿔낼 주인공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도 금리 인하부터 볼게요. 금리가 내려가면 뭐 당연히 돈 빌리기 쉬워지니까 좋죠. 근데 진짜 중요한 효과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기업의 미래 가치를 평가하는 방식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할인율이라는 게 낮아지거든요. 이게 뭐냐면 10년 뒤에 벌 1억 원이 금리가 높을 땐 지금 가치로 별로 안 쳐주는데 금리가 낮아지면 훨씬 더 값어치 있게 쳐준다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서 미래 성장주들한테는 엄청난 호재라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한지는 조금만 뒤에서 바로 나옵니다.
두 번째는 양적 긴축, QT가 끝난다는 겁니다. 이 QT라는 게 뭐였냐면요. 연준이 시장에 풀린 돈을 거대한 스펀지처럼 쫙쫙 빨아들이던 정책이었어요. 그런데 2025년 12월 1일부로 이 스펀지를 그냥 치워버리겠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돈을 더 푸는 것도 아니고 그냥 빨아들이던 걸 멈추기만 해도 시장 입장에서는 이게 얼마나 큰 호재겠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와, 이게 어쩌면 가장 강력한 한방일 수 있습니다. 바로 tga 감소인데요. TGA가 뭐냐면 미국 재무부의 비상금 통장, 그러니까 현금 창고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창고에 쌓인 돈이 지금 무려 9,560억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거의 1,300조 원입니다. 상상이 가시나요? 이 어마어마한 돈이 시장으로 풀린다는 건요, 그냥 경제에다가 현금을 직접 꽂아주는 거나 마찬가지인 효과를 내는 거죠.
자, 그럼 이게 그냥 그럴 것이다 하는 단순한 예측일까요? 에이, 아니죠. 역사는 이미 답을 알고 있습니다. 과거에 돈이 풀렸을 때 시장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거의 뭐 공식 같은 패턴을 보여주거든요. 데이터가 아주 명확한 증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보시죠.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과거에 시장에 돈이 풀렸을 때, 그러니까 양적 완화, QE를 시작했거나 반대로 양적 긴축 QT를 끝냈을 때, 그로부터 6개월 뒤 시장이 어땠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진짜 흥미로운 게 뭐냐면요. QE 1, 2, 3 때를 보면 항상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이 S&P 500보다 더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더 재밌는 건 가장 최근 사례인 2019년 QT 종료 때입니다. 비트코인이 와, 무려 32%나 급등했습니다. 패턴이 딱 보이죠? 돈이 풀리면 위험자산, 그중에서도 특히 기술주랑 암호화폐가 훨씬 더 뜨겁게 반응한다는 겁니다.
이걸 그래프로 보면 더 확실해집니다. 2019년 QT가 끝났을 때인데요. S&P 500이 11.5% 오를 때 나스닥은 15.1%, 그리고 비트코인은 이걸 압도하는 32%라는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시장에 풀린 돈이 어디로 얼마나 더 강하게 흘러 들어갔는지 뭐 더 설명할 필요가 없죠.
아니, 그럼 대체 왜 하필 기술주랑 암호화폐가 이 유동성 파티의 주인공이 되는 걸까요? 돈이 풀린다고 모든 자산이 똑같이 혜택을 보는 게 아니거든요. 이 파티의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자산은 정해져 있고 거기엔 아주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의 핵심은 이 두 자산의 성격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 먼저 빅테크. 얘네들은 장기 duration 자산이에요. 아까 제가 금리가 내려가면 미래의 가치가 더 비싸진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그겁니다. 미래 성장성을 먹고 사는 빅테크 주식들은 금리 인하의 가장 큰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는 거죠. 반면에 암호화폐는 고베타 자산입니다. 말이 좀 어렵지? 그냥 시장 분위기에 엄청나게 민감하게 반응하는 자산이란 뜻이에요. 시장에 돈이 넘쳐나면 사람들은 가장 높은 수익, 가장 짜릿한 수익을 찾게 되잖아요. 그때 모든 투기적인 자본을 블랙홀처럼 빨아들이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암호화폐라는 겁니다.
바로 이 보고서의 한 구절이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자본은 가장 높은 잠재적 수익을 제공하는 자산군으로 이동한다. 정말 그렇죠? 시장에 돈이 넘쳐 흐를 때 사람들은 안정성보다는 더 높은 수익률을 좇게 된다는 투자의 본질을 정확히 꿰뚫는 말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모든 분석을 하나로 모아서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는데에 대한 답을 찾아볼 시간입니다. 2025년 12월을 대비해서 우리 포트폴리오에 이걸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구체적인 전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보고서가 제시하는 핵심 투자 전략은 이렇습니다. 먼저 전반적으로 포트폴리오에서 위험자산 비중을 늘릴 준비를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포트폴리오의 중심, 즉 코어 포지션은 빅테크, 예를 들면 나스닥 같은 걸로 꽉 채워서 금리 인하 효과를 제대로 누리고요. 그 주변부, 위성 포지션으로는 암호화폐를 전략적으로 일부 담아서 이 유동성 파티의 가장 큰 폭발력을 노려보라는 거죠. 결론은 아주 간단합니다. 2025년 12월부터 시작될 이 강력한 risk-on 랠리, 즉 위험자산 파티에 미리 대비하라는 겁니다.
아, 물론 이건 잊지 마세요. 오늘 내용은 특정 금융 상품을 추천하는 투자 조언이 절대 아닙니다. 이런 분석 보고서가 있다는 걸 정보 제공 차원에서 설명해 드리는 거고요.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여러분 자신에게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정말 거대한 유동성의 파도가 밀려오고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는 이 엄청난 파도 위에서 서핑을 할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아니면 그냥 휩쓸려 가게 될까요? 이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시면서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